한국약사학술경영연구소가 봄을 맞아 온라인 강의 삼 탄 케이파이 톡톡 일반약 실전 노하우 이 부를 개최합니다.
이번 강좌는 고수 약사 강사 열두 명이 집필한 일반약 상담 노하우와 환자 에피소드, 원포인트 복약지도 등이 담긴 지침서 케이파이 톡톡 일반약 실전 노하우를 교재로 한 두 번째 순서로 지난 일 부에서 다루지 않았던 비만약과 항문질환 및 정맥질환용제, 면역과 알레르기약 및 진통제, 설사와 소화기관 약물, 변비와 소화기관 약물, 잇몸질환과 여드름약, 빈혈약 및 인지기능 개선 뇌영양제에 대한 내용을 주제로 진행됩니다. 오는 삼십일 일부터 사월 이십팔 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와 평일 수강이 쉽지 않은 약사들을 위해 일요일 오후 세 시에 강의가 제공됩니다. 수강 신청은 네이버폼 케이파이 운영지원팀으로 하시면 됩니다.
이번 임상 실전 강의로 발전하는 약국 경영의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.